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TV에서 자주 보이던 그 배우, 그 가수. 언제부턴가 안 보이더니 이름조차 뉴스에서 사라진 사람들. 한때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스타들인데 지금은 무슨 일을 하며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오늘 데일리토픽에서는 근황이 너무 궁금한 연예인 4명의 최근 소식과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한때는 여심 저격 로맨틱 코미디계의 대명사 였던 배우 최성국. 그가 갑자기 조용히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것도 무려 24살 연하의 비연예인 여성과요. 놀라운 건 결혼 발표와 동시에 아이 출산 소식까지 전해졌다는 점이죠. 팬들은 축하를 보내는 한편 너무 빠르다, 뭔가 숨기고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의심 섞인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재혼임에도 불구하고 방송 활동을 거의 접고 가족 중심의 생활에 집중하는 모습은 혹시 뭔 일 생긴 건가? 하는 궁금증을 유발하기 충분했죠. 최근에는 동치미에 나와 아내와의 일상을 소소하게 털어놓았지만 아직도 대중은 그가 갑자기 방송에서 사라졌던 진짜 이유를 알고 싶어합니다. 다음은 국민배우 김혜수입니다. 늘 당당하고 화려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그녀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민낯 사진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상, 에어로빅 운동 중인 모습, 꾸미지 않은 채 찍힌 셀카. 팬들은 한편으론 반가워하면서도 이런 사진을 왜 갑자기? 라는 의문을 품게 됐죠. 더 놀라운 건 이 사진 공개 시점이 차기작 트리거의 촬영 시기와 겹친다는 점. 일부에서는 마지막 작품일 수도 있다, 혹은 연예계 은퇴 수순일 수도 있다 라는 루머도 돌고 있습니다. 그녀답지 않게 조용한 움직임, 그리고 전과 다른 묘한 여운이 남는 분위기. 지금 김혜수가 보내는 메시지는 뭘까요? 은퇴의 암시일까요? 아니면 팬들과의 새로운 소통일까요? 2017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 바로 배우 김정민과 전 남자친구 A씨 사이의 협박 사건입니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지속적인 협박과 금전 요구를 받았다고 주장했고 실제로 법원에서도 A씨에게 실형이 선고됐죠. 하지만 그 이후 김정민은 거의 완전한 방송 잠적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복귀설이 수차례 나왔지만 모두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그 어떤 프로그램에도 복귀하지 않았고 SNS에서도 철저히 모습을 감췄죠. 대중은 여전히 궁금해합니다. 그녀는 왜 아직도 방송에 나오지 않는 걸까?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건의 피해자는 오히려 김정민인데 왜 마치 가해자처럼 사라진 걸까? 혹시 복귀를 막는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그 말 끝에는 언제나 미묘한 여운이 남습니다. 마지막 인물은 배우 이태곤입니다. 탄탄한 몸매와 준수한 외모로 중년 여성들의 이상형이던 그는 과거 술자리 폭행 사건에 연루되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사건 당시 상대방과 주먹다짐, 그리고 상대는 맞고 본인은 무혐의 라는 결과. 법적으로 문제가 없었지만 이미지에는 치명적인 상처가 남았습니다.
이후 방송 복귀를 시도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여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사과는 했지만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 얼굴 잘생기면 다 용서돼. 피해자 입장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냐? 이태곤은 여전히 멋진 외모와 중후한 이미지로 활동 중이지만 그의 과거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겐 아직도 찜찜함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연예인의 화려한 겉모습에만 주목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엔 사랑, 실패, 논란, 침묵이 공존하죠. 오늘 다룬 네 사람. 최성국, 김혜수, 김정민, 이태곤. 그들의 현재는 말이 없지만 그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은 아직 그들의 진짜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묻습니다. 24살 연하와의 초고속 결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혜수의 민낯, 은퇴의 암시일까요? 김정민은 왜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걸까요? 이태곤, 정말 반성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슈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